고래가 어떻게 육지 동물에서 바다 동물로 진화했는지, 그리고 그들의 다양한 종류, 생활 습성, 인간과의 관계, 보호의 필요성, 그리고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고래는 약 5천만 년 전 육지에서 살았던 포유동물에서 진화했습니다. 고래의 조상은 육상에서 걷고 뛰던 작은 포유동물이었지만 시간이 흘러 기후 변화와 환경 변화에 적응하며 점차 물속에서 살기에 적합한 형태로 변해갔습니다. 초기 고래는 반수생 생활을 했으며 물속에서 헤엄치는 데 유리한 특징을 발달시켰습니다. 앞다리는 지느러미로 뒷다리는 사라졌으며 꼬리는 물속에서 추진력을 얻기 위한 수평형으로 바뀌었습니다. 또한 폐는 물속에서 오랫동안 숨을 참을 수 있도록 발달했고 귀는 소리를 잘 들을 수 있도록 바뀌었습니다. 이러한 진화적 변화를 통해 고래는 바다 생활에 완벽하게 적응하게 되었고 다양한 종류로 분화하여 바다를 지배하는 존재로 자리 잡았습니다. 고래의 진화는 포유동물이 물속 생활에 적응하는 과정을 보여주는 훌륭한 예입니다. 육지에서 바다로의 이동은 생존을 위한 선택이었으며 이는 수백만 년에 걸쳐 일어난 놀라운 변화를 통해 증명되었습니다. 고래는 물속에서 생존하기 위해 폐, 지느러미, 꼬리 등 신체 구조를 완전히 바꾸어야 했습니다. 또한 먹이를 찾고 적을 피하고 의사소통하는 방식도 바다 환경에 맞게 진화했습니다. 고래의 진화는 생물의 적응력과 다양성을 보여주는 증거이며 자연 선택의 힘을 보여주는 생생한 사례입니다. 고래의 진화 과정을 이해하는 것은 우리가 지구 생태계를 더 잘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고래는 크게 수염고래와 이빨고래로 나눌 수 있습니다. 수염고래는 이빨 대신 수염판을 가지고 있으며 주로 플랑크톤이나 작은 물고기를 걸러 먹습니다. 대표적인 수염고래 종류로는 흰긴 수염고래, 혹등고래, 밍크고래 등이 있습니다. 이빨고래는 날카로운 이빨을 가지고 있으며 물고기, 오징어, 다른 해양 동물을 사냥합니다. 이빨고래는 다시 돌고래, 범고래, 향유고래 등 다양한 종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고래는 종류에 따라 크기, 모양, 색깔, 생활 습성이 매우 다양합니다. 예를 들어 흰긴 수염고래는 지구상에서 가장 큰 동물이며 범고래는 바다의 포식자로 불립니다. 수염고래는 이빨 대신 수염판을 가지고 있어 플랑크톤이나 작은 물고기를 걸러 먹습니다. 주로 바다 표면에서 먹이를 찾으며 긴 몸과 큰 입이 특징입니다. 이빨고래는 날카로운 이빨을 가지고 있어 물고기, 오징어, 다른 해양 동물을 사냥합니다. 주로 바닷속에서 먹이를 찾으며 수염고래보다 일반적으로 크기가 작습니다. 고래는 바다에서 다양한 방식으로 생활합니다. 먹이를 찾고 번식하고 이동하는 패턴은 종류에 따라 다릅니다. 수염고래는 주로 바다 표면에서 플랑크톤이나 작은 물고기를 걸러 먹으며 이빨고래는 바닷속에서 물고기나 오징어를 사냥합니다. 고래는 사회적인 동물로 무리를 지어 생활하며 의사소통을 위해 소리를 사용합니다. 특히 혹등고래는 복잡한 노래를 통해 서로 의사소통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그들의 노래는 종류, 지역, 개체마다 다르다고 합니다. 고래는 장거리 이동을 하며 계절에 따라 번식지와 먹이 사냥터를 오가기도 합니다. 고래는 바다 생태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먹이 사슬의 상위 포식자로서 바다 생태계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인간은 오랫동안 고래와 밀접한 관계를 맺어왔습니다. 고래는 고기, 기름, 수염 등을 얻기 위해 사냥의 대상이 되었으며 일부 문화권에서는 고래를 신성한 존재로 여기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20세기 이후 고래 사냥은 과도하게 이루어지면서 많은 고래 종들이 멸종 위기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고래의 개체수 감소는 바다 생태계에 큰 영향을 미치며 인간에게도 경제적, 환경적 손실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현재는 고래 사냥이 금지되었지만 여전히 불법 사냥, 바다 오염, 기후 변화 등으로 인해 고래는 위협받고 있습니다. 고래는 생태계의 중요한 구성원이며 우리가 보호해야 할 가치 있는 존재입니다. 고래의 개체수 감소는 바다 생태계의 균형을 무너뜨리고 해양 생물 다양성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고래 보호를 위해서는 불법 사냥을 근절하고 바다 오염을 줄이고 기후 변화에 대응해야 합니다. 또한 고래에 대한 연구와 교육을 통해 고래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보호의식을 확산시켜야 합니다. 고래 보호는 우리의 책임입니다. 미래 세대에게 건강한 바다를 물려주기 위해 우리 모두가 고래 보호에 참여해야 합니다. 고래를 포함한 해양 생물의 지속 가능한 어업을 통해 바다 생태계를 보호하고 고래 개체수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플라스틱 쓰레기, 유류 유출 등 바다 오염을 줄여 고래의 서식지를 보호하고 건강을 지켜야 합니다. 기후 변화로 인한 해수 온도 상승, 해수면 상승 등의 변화는 고래의 서식지를 위협합니다. 기후 변화에 적극적으로 대응해야 합니다. 고래는 지구상에서 가장 크고 가장 매력적인 생물 중 하나입니다. 그들은 우리에게 아름다움과 경외감을 선사하며 생태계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고래의 미래는 우리의 행동에 달려 있습니다. 고래를 보호하고 바다를 보호하는 것은 우리 모두의 책임입니다. 고래 보호를 통해 우리는 건강한 바다 생태계를 유지하고 지구의 생물 다양성을 보존할 수 있습니다. 고래는 우리와 함께 살아가야 할 소중한 존재입니다. 고래에 대한 이해와 보호를 통해 우리는 고래와 함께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고래는 그들의 크기, 지능, 사회적 복잡성, 그리고 아름다움으로 인해 오랫동안 인간의 상상력을 사로잡아 왔습니다. 그들은 바다 생태계의 중요한 구성원이며 그들의 생존은 지구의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현재 고래는 불법 사냥, 바다 오염, 기후 변화, 그리고 해양 개발과 같은 다양한 위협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위협은 고래 개체수를 감소시키고 그들의 서식지를 파괴하며 그들의 생존을 위협합니다. 고래 보호는 단순히 그들을 보호하는 것을 넘어 우리 자신의 미래를 보호하는 것입니다. 고래는 바다의 건강, 그리고 우리 자신의 건강을 위한 중요한 지표입니다. 우리는 고래 보호를 통해 우리 자신의 행동을 변화시키고 지구의 생태계를 보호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고래의 미래는 우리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는 고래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그들을 보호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고래의 아름다움과 지혜를 미래 세대에게 물려주기 위해 우리는 지금 행동해야 합니다.